욕 먹을 수도 있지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욕 먹을 수도 있는데 예배라고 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집회 형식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우리의 집회 형식의 예배 도대체 어떤 영향 때문에 우리가 그 예배가 아, 그 예배라기보다는 그 형식, 그 스타일이 어 그냥 너무나도 친근하고 너무나도 당연하고 이렇게 해야 하고 그래야 더 많은 은혜가 있는 것 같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을까, 그런 영향을 받게 됐을까.
네.
예, 생각하신 대로 또 아니면 이제 공부하셨던 대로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까 그 집회 스타일의 예배 스타일이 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여러 가지 예배 스타일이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스타일이라는 게 뭐냐면 예배의 본질이 있고 예배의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 스타일은 본질로 나아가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은 매우 중요한데, 근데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배 스타일이 들어올 때 그 뭐 예전 스타일도 들어오고 이런 집회 텐트 미팅 스타일의 그 예배도 들어왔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복음 전도를 조금 열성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집회 스타일의 뜨거운 부흥 운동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예배가 너무 정착이 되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주일에 드리는 예배에서도 그렇게 뜨겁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 자리를 잡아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집회 스타일의 예배도 중요하고 예전 스타일의 예배도 중요한데, 그리고 이제 제가 조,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 게 이 책을 일부러 가지고 왔는데, 이 마르바던 이제 교수님이신가요? 네. 네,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라는 책에 보면은 제가 고민했던 것을 조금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전도를 위한 예배와 그냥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조금 분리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전도는 그 믿지 않는 사람까지 포, 포함되어 있는 상태에서 드리는 어쩔 수 없는 목적을 가진 예배라면, 정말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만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집회 스타일이라는 예배 자체가 그 목적성이 좀 있잖아요. 약간 이런 부흥과 나가서 복음 전도하고 이제 그런 것에 너무 치중된 나머지 정말 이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드리는 하나님만 영광 올려 드리는 그러한 예배는 너무 이렇게 조금 등한시된 것이 아닌가, 약간 이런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집회 스타일의 예배에서의 약간의 문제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조금 여기는 거고요. 네.
근데 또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집회 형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을 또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식 자체만 놓고 보면은 뭐 저는 저 자신의 이제 선호도가 있고 또 다른 사람도 자, 다른 사람의 어떤 선호도가 있을 텐데, 찬양과 예배의 어떤 방향 자체가 사람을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은 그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예배잖아요. 예전적으로, 예전적으로 드리던 집회 형태로 드리던. 다만 이제 그 예배 목적을 설정할 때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말바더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 뭐 저는 그 내용에 이제 동의를 해요. 왜냐하면은 예배 안에서 어떤 시간을 생각을 하면은 이제 과거에는 교회력 이런 부분을 많이 지키고 했었는데, 이제 캠프 미팅 같은 것들이 생기고 또 미국에서 이제 대각선 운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실 무슨 주일, 아버지 주일, 어머니 주일, 전도 주일 이런 것들이 생겨났는데, 어, 그런 부분이 예배의 초점을 이제 조금 흐릴 수도 있겠다. 뭐 이 사람들을 초청해서 주제로 드린 예배는 좋은데, 근데 이 목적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기보다 어, 사람을 향해서 무언가를 한다고 했을 때는 그 예배 방향이 결국은 사람을 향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소가 바뀌니까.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조심해야 되는데, 그 형태에 따라서 이게 예배다, 이게 예배가 아니다라고는 또 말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예배다 예배가 아니다 그것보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왜, 왜 더 집회 스타일의 예배가 더 당연하고 이래야 더, 물론 이제 세대마다 다르긴 하고 경험마다 다르긴 하지만 어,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왜 이게 더 당연하고 <laughs> 요거는 구닥다리고 <laughs> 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요렇게 하면 답답하고
네. 음, 음.
음, 그렇죠.
뭐 예배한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하면 왜 좀 더 이게 진짜 예배 같고 이래야 내가 예배한 것 같고 좀 그렇게 되는지 제가 또 <laughs> 예, 하여튼 그 얘기로 제가 일단 질문을 드렸으니까요.
네, 저희 카, 네. 어, 저희 카페에 고양이가 삽니다.
묘상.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것이 더 나에게 감정적인 만족을 줄 수 있느냐, 혹은 내가 어떤 방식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그 감각, 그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더 많은 감각을 활용을 해서 나의 어떤 음, 에너지, 나의 어떤 안에 있는 무언가를 밖으로 쏟아내는 어떤 그런 경험.
근데 그것이 내 안에서 밖으로 나갔는데 찬양이라든지 어떤 뭐 기도라든지 통성 기도라든지 이렇게 해서 나갔는데 그게 방향이 결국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냐라고 했을 때 아, 그 예배 드렸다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나의 내가 익숙한 어떤 것들, 그러니까 예전이라는 건 사실 일상생활 속에서 익숙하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찬양을 부른다든지 했을 때는 악기를 사용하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어떤 밴드라든지 이런 것들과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이것이 또한 현대인의 언어인 거죠. 더 일상 속에서 와닿는 어떤 언어고, 그래서 그 형식이 더 와닿기 때문에 교감이 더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또 하나는 이제 <laughs> 한국 전쟁을 겪고 난 이후로 이제 과거에 큰 교회 이런 목사님들 보면은 다 텐트에서 천막 천막 교회 이렇게 시작해서 예배를 시작했잖아요. 그때 당시는 어 이제 한국이 못 살았던 시기고 최빈국까지 됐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더 잘 살아야 되고 이렇게 뭔가 더 추구, 질병의 나음에 대한 추구, 혹은 금전적으로 더 이제 좋아질 것에 대한 기대, 성공에 대한 기대 이러면서 이제 쏟아냈던 어떤 그런 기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과도 일종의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나의 무언가를 하나님을 향해 쏟아내는 어떤 그런 부분, 그런 기도회, 그런 찬양, 그런 예배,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현재 우리 예배 안에 다 들어와 있거든요, 사실은. 이게 과거에 한국전쟁 이후에 가졌던 어떤 그런 예배 혹은 집회의 어떤 그 형태들이 그대로 들어왔는데 저희가 이제 중고등부 이럴 때는 그런 거죠. 이제 기타 쳐도 돼요, 드럼 쳐도 돼요. 이러면서 뭐 하나씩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고, 지금은 굉장히 다양화됐잖아요. 트로트로도 찬양을 하고 랩으로도 찬양하고 이디엠으로도 찬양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연장선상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집회 스타일이냐 지금 이제 이런 걸 나누다가 그런 뭐 예전에 이제 역사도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는 그냥 이제 제 생, 그러니까 저만의 생각으로는 이게 어쨌든 이제 사람한테 목적을 두냐 아니면 하나님께 목적을 두냐 이런 지금 얘기가 좀 나왔는데, 하나님께 목적을 두게 되면 그 예배 구조나 이런 것들이 저는 조금 변화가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한 것처럼 사람한테 목적을 두면 사람에게 맞춰서 예배의 요소들이 조금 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신 게 있으시거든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를 때는 그렇지 못했지만 지금 예배 신학이 그래도 조금 들어온 상태고, 이런 상태에서는 그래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있다면 그 요소들을 좀 갖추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뭐 집회 스타일을 조금 강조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제 이러한 것들이 조금 균형을 이뤄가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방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난 것 중에 하나는 지금이야 그 목사님들이 되게 많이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흔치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목사가 아닌 사람들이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았고 또 찾아가서 인도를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았고, 근데 그분들도 목사가 아니고 어 보통 이제 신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은 어떤 이제 심방 전도사 혹은 교회에서 그냥 일하는 전도사, 그런 분들이 또 이제 인도하다 보니 예전이나 뭐 그런 성찬이 있거나 그런 식의 예배를 또 인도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laughs> 방금 얘기를 듣다 보니 잠깐 들었었고요.
네.
지난번에 어쨌든 얘기를 하면서는 경배와 찬양 이제 그 운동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흘러오는 시간들 속에서도 많은 영향을 받긴 했는데 최근 뭐 한 이십여 년 정도는 이제 워낙에 외국에서도 이제 다양한 교회들, 뭐 큰 단체들에서 이제 음반뿐만 아니라 어 그냥 교회 그 디브이디 이런 걸로도 지금은 뭐 그냥 유튜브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보고 있지만 어 그것들이 또, 또 보급이 되면서 교회들에서도 어 이렇게 해야지, 이거지, 이것이 당연한 거지, 뭐 최근에는 그렇게 또 생각하게 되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어 경배와 찬양 운동과 더불어서 어쩌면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친 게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그냥 <laughs> 어디 뭐 자료가 있어서 본 건 아니고 <laughs> 그냥 기도원이 아닐까.
말, 말 잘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기도원, 그리고 기도원과 더불어서 부흥회. 예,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생 시절에도 이제 교회 전도사님들이 이제 이끄는 대로 뭐 여기저기 <laughs> 기도원으로 수련회를 가기도 하고, 그러면 때로는 그냥 기도원에서 진행되던 집회 가운데 우리가 그냥 들어가서 참석하는 게 이제 수련회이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어떤 때는 지금 이제 너무나도 다양한 단체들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들 모아서 이제 하는 그런 기도원에서 하는 수련회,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기도원에서 하다, 하는 것이다 보니 기도의 시간이 상당히 길게 진행이 됐던 그런 모습들을 항상 이제 경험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셨던 이제 뭐 치유에 관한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방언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방언을 꼭 받아야만 오늘 이제 <laughs> 여기에서 뭔가 이제 해야 되는 것을 한 것 같은 이제 그런 어, 이야기들도 또 들었었고요. 그러면서 예수님 만나야 되고 영접해야 되고 죄를 고백해야 되고 눈앞에 이제 죄들이 쭉 그려지면서 고백하는 어떤 그런 사건들이 오늘은 또 일어나야 되고 눈물 흘리면서 오늘 어떻게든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들이 있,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들을 또 되게 많이 듣고 또 나도 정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이제 그런 기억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기도원 갈 때마다 하여튼 분위기가 되게 다양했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아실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참 참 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 이런 걸 네.
메들리죠, 메들리. <laughs>
<laughs> 하기도 하면서 아니 또 청소년들만 대상으로 하는 그런 수련회 같은 경우는 이미 그때쯤에는 그 경배와 찬양 운동 영향을 받아서였을 수도 있지만 주의 인자하심이 이런 노래도 이제 부르고 이제 율동하면서 부르기도 했죠.
성령 받으라. <laughs>
그러면서 또 어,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열심히 손들고 찬양했던. 근데 이제 그러고 나면 교회로 와서도 이제 찬양 시간이 있을 때 나도 손들고 교회에서 일어나서 막 찬양하고 싶은데 <laughs> 아무도 그렇게 안 하니까 해보려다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던 <laughs> 예, 그런 하여튼 기억들도 있는데, 근데 어쩌면 그런 기도원에서의 경험들, 그리고 부흥회 때 또 열심히 막 박수치고 길게 기도했던 그것들이 물론 이제 그것이 예배로 항상 진행이 됐다는 아니고 거기선 분명히 이제 집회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되긴 했지만, 근데 그러고 와서 교회에 왔을 때 거기서 했던 것에 대한 그런 갈급함들, 아니면 그곳에서의 어떤 경험들이 또 교회에서의 예배에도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또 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것들이 또 오순절 교단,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순복음 교단 같은 경우에도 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동시에 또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젊은이들에 대한 부분은 또 아이브이에프나 씨씨씨의 수련회들 통해 가지고 가스펠송들이 되게 많이 퍼졌잖아요. 번역도 많이 됐고 음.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살짝 얹혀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선교단체의 영향들.
네네.
네. 근데 이제 선교단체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그 저희도 저녁 예배라고는 잘 안 하고 저녁 집회라고 일단은 표현은 하거든요. 근데 제가 속해 있는 곳만 해도 찬양팀이라고 보통 이제 계속 얘기를 했, 했었거든요. 연합 찬양팀. 근데 어느 순간 연합 예배팀, 분명히 이제 맡은 역할은 앞에 이제 찬양 시간을 인도하는 거긴 한데 연합 예배팀 하면서 예배라는 그 이야, 그 용어? 하여튼 그게 너무나도 쉽게 이제 거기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 아까 이제 저희가 얘기했던 찬양 인도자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또 worship 리더, 예배 인도자, 뭐 이 사람이 예배를 인도한다는 식으로 또 쉽게 이야기를 하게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그냥 최근에 있어서의 또 영향 중에 하나는 어쩌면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새벽 기도회인데 어디서는 새벽 예배라고 부르기도 하고, 개인 경건의 시간인데 개인 예배라고 부르기도 하고, 집회로 우리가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고 어떤 소그룹 모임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을 또 소그룹 예배, 어, 그런 식으로 또 이야기하는 것들도 예배와의 어떤 집회와의 경계선들이 모호해지면서 아까 얘기한 이제 얼터콜이 있는 그런 집회들, 그것들이 또 예배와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지는 않았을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욕 먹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엄격하게 들어가면, 그러니까 특수한 목적을 가진 그런 집회들이 엄격하게 들어가면 예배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예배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하고, 그러면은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예배 모습이 조금은 어느 정도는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갖춰지지 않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가 목적이고 찬양이 목적이고, 또 저는 중고등부를 지금 하고 있지만 중고등부 아이들의 신앙심을 이렇게 올려야 하는 그러한 목적이 있는, 특수한 목적이 있는 그러니까 예배들이 정말 예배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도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모호해진 것 같거든요, 정말. 그러니까 집회와 예배가 어, 엄격하게 따, 따지면 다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집회와 예배를 그냥 통틀어서 worship이라는 이름으로 다 가져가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문제 삼은 찬양 인도자가 worship 리더까지 그냥 예배에 대해서 알지 못해도 찬양 인도를 좀 할 줄 알면 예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조금 해봅니다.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한, 해본다면. 네.
예, 하여튼 일단은 우리는 그래서 처음에 전제를 <laughs> 좀 나머지는 쳐내고 <laughs> 주일만 일단 좀 <laughs> 예, 전제로 하기로 했으니까.
네, 네. 얘기가 길어질 것 같은 게 주일만 해서. 음.
어, 네, 네, 네,
하나만 하나만. 저는 그래서 중고등부 예배도 예배라기보다 예배 훈련으로 보거든요. 그 주일 학교 자체가 예배라기보다 이 아이들이 예배를 참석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시간이라는 의미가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보면 좀 의미가 달라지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중고등부 예배도 예배이기 때문에 다른 예배 참석 안 하고 중고등부만 드리고 가도 된다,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엄격히 따지면 이건 훈련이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로 성장시키기 위한 훈련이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욕먹을 수도 있지만.
네.
네.
그러면 어, <laughs> 예.
네, 김호경 목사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더, 더, 더 위험할 수 있는 얘기를 이제.
해주세요. <laughs>
<laughs>